949 초대석 시간입니다. 지난 17일 68주년 제헌절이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공포를 기념하고 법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한 날인데요. 법, 우리 생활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돼 있죠. 이러한 법을 시민들이 보다 손쉽게 만날 수 있고 또 시민의 권리가 보장되도록 노력하는 곳이 있습니다. 1963년에 발족된 부산지방법무사회가 바로 그곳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부산지방법무사회의 정성구 회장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법무사와 부산지방법무사회 어떤 곳인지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법무사 제도는 대한민국 근대화 과정에서 생겨난 제도입니다. 간략히 말씀드리면 고종 32년인 1895년 대한민국 법률 제1호인 재판소 구성법이 공포되어 행정부로부터 사법부가 분리 독립하여 민사, 형사 소송 규정이 시행되면서 법정 변호사 제도가 창설됨과 동시에 대서인 제도가 시행되어 법무사 제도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네.
그 후 1954년 사법수사라는 명칭을 거쳐 1990년부터 법무사라는 명칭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법무사 제도는 120년간이나 일반 국민들의 법률 도우미로서의 역할을 수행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지방법무사회는 53년 전인 1963년도에 부산과 경남 전 지역을 관할하는 부산지방법무사회로 설립되었다가 법원 관할 변경으로 울산과 양산, 김해가 울산회 및 경남회로 편입되어 현재는 부산 지역만 관장하고 있습니다. 그 후 1990년부터 사법수사회에서 지방법무사회로 명칭이 변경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는데, 현재 464명의 회원과 사무원 등 2천여 명의 구성원이 있으며 부산지방법원 앞에 7층 규모의 자체 법무사 회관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네, 949 초대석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사고 소식 좀 전해드리고 계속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신호세 통신원의 제보인데요. 49호 광장 광안대교 진입로 방향으로 지금 49호 광장 안 가차로에 승용차 넉 대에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처리 중에 있는데요. 49호 광장 광안대교 진입로 방향으로 49호 광장 안에 가차로 승용차 넉 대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처리 중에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949 초대석 부산지방법무사회의 정성구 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에 이제 부산지방법무사 회장으로 취임하셨습니다. 늦었지만 소감 한 말씀 그리고 각오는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 개인적으로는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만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법무사 생활 24년의 경험을 토대로 회원님들의 권익 옹호와 법무사의 위상 제고를 위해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법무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자세한 이야기를 나눴으면 하는데요. 법무사의 주요 업무는 어떤 것들인가요?
우선 법무사는 법원 검찰청에서 평균 20년 이상 성실하게 근무하신 분들과 어려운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법원 검찰청에 제출하는 각종 서류의 작성 및 제출 대행 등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시민들께서는 법무사는 부동산 등기만 하는 것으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 저희 법무사들이 담당하는 업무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예, 부동산 등기 업무는 물론 소송 사건이 아닌 공탁 업무, 가압류, 가처분 등의 보존처분과 민사 소장이나 준비서면 작성 등 소송과 관련된 일체의 업무, 부동산 권리관계 분석, 경매 신청 및 경매 대행 등 강제집행과 관련된 업무와 검찰청 및 경찰서 제출하는 형사고소장 작성과 가정법원의 관할에 속하는 호적, 가족관계 등록 업무와 개인회생 파산 분야 등 법률 절차와 관련된 거의 모든 업무로서 매우 다양합니다.
네.
그리고 또한 최근에는 유언 대용 신탁제도 및 성년 후견제도와 관련된 업무가 법무사들의 중요한 직업 업무로 부각되고 있는데, 요즘 고령화 사회를 맞이하여 성년 후견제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법무사와 사회복지학을 전공한 각 대학의 전문가 교수진 등으로 사단법인을 설립하고 성년 후견제도의 깊이 있는 연구와 활성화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일반 시민들은요, 변호사와 법무사가 하는 일이 어떻게 다른 건지 좀 헛갈릴 수 있거든요.
예, 그렇겠죠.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은 변호사와 법무사 모두 법률 전반에 관한 업무를 담당하지만 변호사는 법정에서 변론을 수행할 수 있음에 반해 법무사는 법정 변론을 할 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네. 아, 네네.
네. 다시 말씀드리면은 변호사는 주로 법정 변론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소송 업무를 수행하고 있음에 반해 법무사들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법정 변론은 할 수 없지만 소송 사건뿐만 아니라 소송 사건이 아닌 등기 업무, 공탁 업무, 보존처분, 강제집행 사건 등 다양한 업무 분야에 대해 오랜 기간 축적된 경험과 그동안의 실무 지식을 갖고 있고, 또한 변호사 비용의 10분의 1 정도의 저렴한 비용으로 업무를 처리하고 있으니 참고하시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렇다면 현재 법무사업계 현황은 어느 정도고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을 들 수 있을까요?
예, 저희들 현황은 금융권의 전자등기 실시로 인한 사건 감소와 일부 변호사들의 직역 침탈 등으로 업계 자체가 무척이나 어려운 형편에 있습니다. 특히 변호사 명의를 대여받은 서울 소재 법무법인의 보따리 영업사무장들이 신규 아파트 입주자 카페 동호회와 결탁하여 덤핑으로 사건을 삭서리하는 등 부당한 사건 수임으로 법조시장의 건전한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고, 이에 저희 회에서는 사직당국의 형사고발을 하는 등으로 대책을 강구하고 있으나 아직은 근절이 되지 않고 있어 어려움이 많습니다.
네. 또 최근에는 리베이트 근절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먼저 그 배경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예, 좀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만 일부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소의 영업사무원들이 공인중개사나 대출상담사 및 금융권 직원에게 리베이트를 지급하면서 가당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인사치레로 2, 3만 원 하던 리베이트 금액이 최근에는 건당 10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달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격사가 받는 등기 수수료의 50%를 지급하기도 하고 또한 요구하기도 하는 등 등기 사건 수임을 위한 리베이트가 만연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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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러한 리베이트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는 이와 같이 리베이트 금액이 수수료의 50%에 달하다 보니 중개사 등에게 리베이트로 지급한 부분을 보존하기 위하여 그 비용을 시민들에게 증가시키고 있고, 또는 수익 금액을 적게 신고하는 등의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어서 이를 근절하지 않으면 법무사의 위상 확립은 물론 무엇보다 시민들의 피해를 방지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자정결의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대표적인 피해 사례나 유형이 있었다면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부동산을 취득하여 매수인 본인 명의로 등기를 하는 과정에서 국민주택채권을 매입해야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채권 할인율이 매일매일 변동한다는 점을 악용하여 채권 할인율을 실제 시세보다 높게 책정한 다음 그 차액 금액으로 리베이트를 지급한 경우가 있었고, 또한 이 기본적인 등기 수수료 이외에 다른 명목으로 비용을 부풀려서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네네. 그러게요. 모든 이런 피해들은 고스란히 우리 시민들의 몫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시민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저희들이 자정대리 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입니다.
네. 자, 이렇게 앞서 말씀하신 것과 같은 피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신다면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시민들께서 부동산을 매수한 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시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냥 공인중개사가 소개해주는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소를 이용하실 것이 아니라 등기는 내가 알고 있는 법무사 사무실에서 내가 처리를 할 것이라고 한 다음 법무사에게 직접 의뢰를 하시면 피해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나 일부 공인중개사들은 등기 업무도 자신들이 거래하는 법무사 사무실에서 처리해야 한다고 고집하는 경우가 허다하므로 어쩔 수 없이 중개업소에서 소개받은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소의 등기 사건을 의뢰한 경우에는
네네. 네.
처리가 끝나고 영수증을 받아서 저희 법무사회로 연락을 주셔서 등기비용 영수증을 팩스로 보내주시면은 등기비용이 적절했는지 등에 대한 확인을 해드리고 잘못된 사실이 발견되면 시민들의 피해가 구제되도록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정말 이거는 꼭 알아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등기 비용 일반 시민들은 정확히 얼마인지 잘 모르거든요.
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또 이외에도 부산지방법무사회에서는 우리 시민들을 위한 각종 공익사업도 펼치고 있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들은 지금까지도 매일 법원과 검찰청에 회원을 파견하여 시민들을 상대로 무료 법률 상담을 하고 있고, 또한 법원의 민사, 가사, 형사조정위원으로 위촉을 받거나 저희 부산지방법무사회 내 조정중재센터를 개설하여 법원으로부터 이첩된 사건에 대해서는 당사자를 상대로 직접 화해 권유를 통한 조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간에 시간을 내지 못하는 어려운 환경에 있는 시민들을 상대로 매주 목요일 오후 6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2시간 동안은 부산시청 1층에서도 야간 무료 법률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개최하는 각종 행사가 있는 경우에는 현장에 민원 부스를 설치하여 무료 법률 상담에 적극적으로 응하고 있고, 또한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하고 있는 중고등 대학생들에 대한 장학금을 지급하는 한편 독거노인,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 관내 불우이웃 돕기 등 어렵고 소외된 이웃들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 등 공익활동에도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많이 시민들을 위해 봉사하고 저희 법무사들이 전문 자격사로서 사회로부터 받은 혜택을 시민들을 위해 환원함으로써 시민들로부터 신뢰받고 사랑받는 법무사상이 정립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이제 회장으로 취임하신 지가 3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이제 그 남은 임기 동안 법무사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계획이신지 운영 방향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다면은요.
네, 우선 우리 법무사의 내부적으로는 무엇보다 회원들 간의 소통과 화합을 통해 단결된 역량을 결집시키고 이를 통해 대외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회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할 생각이며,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 법무사가 시민들로부터 신뢰와 사랑을 받아야 할 것이므로 사건 수임을 위한 리베이트 문제 등 우리 내부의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가감하고도 지속적인 대책을 강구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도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오늘 스튜디오 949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각종 분쟁이 발생하죠. 분쟁이 발생하여 소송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소송을 통해 잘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전에 분쟁의 소지를 없애 소송을 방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계약서 체결 단계부터, 부동산을 취득하고자 할 경우에는 부동산 권리 분석 단계부터 법무사의 조력을 받아 처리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법무사는 120년간 시민들의 도움으로서 대도시뿐만 아니라 울릉도까지 시민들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질 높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시민 여러분께서는 부담 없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부산지방 법무사회로 여러분의 많은 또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949 초대석이었습니다. 부산지방 법무사회의 정성구 회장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출연의 기회를 주신 부산교통방송국에 감사드리며 교통방송을 애청하시는 애청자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